알투엠의 하루. 오늘도 알투엠과 함께하는 즐거운 하루를 시작해볼까요? 제일 먼저 출석 체크. 길드 출석이랑 기부도 해주고 데일리 뽑기도 해줍니다. 무과금에겐 아주 중요한 일과니까 꼭꼭 챙겨줘야 돼요. 변신은 오늘도 꽝! 서번트도 역시나 꽝! 상점 들어온 김에 시간의 모래도 구입. 이번엔 제작에 들어가서 고대 주문서 제작. 명예상인 아저씨에게 가서 이것저것 구입해주고 이벤트 상인에게 가서 강화 주문서도 구입. 이제 거래소에 한번 들어가서 왜 빨간불이 뜨지 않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이번에도 못 팔고 전부 회수. 메테 이 서브는 아이템이 잘 안 팔려요. 다시 조금 더 저렴하게 올려봅니다.
일 일 미션 완료. 길드 퀘스트 완료. 필드 던전 다섯 시간, 스페셜 던전 두 개, 요일 던전까지 야무지게 다 돌아주고 나면 오늘 하루도 끝! 이상 알투엠의 하루였습니다. 안녕!